원하던 열쇠 조각을 줄 테니까 내 사무실 겸 교육용 수족관으로 올라와. 난 제로가 어디로 사라졌는지 알아내야겠어. 진정해, 리암. 볼트헌터는 내 일행이야. 브이아이피라고. 전부 들여보내줘.
아, 죄송합니다. 우와, 진짜 볼트 헌터야. 바로 움직이겠습니다.
고맙소, 고맙소 동무들. 학생들은 조국의 미래요. 주변의 친구와 동무 누구든 도와주겠소.
개소리 집어쳐!
뭐야? 저건 우리 방어지휘센터인데? 이런... 돌격! 전군 개활지로! 제로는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라인하르트는 어디야?
놈들이 로비에 있습니다. 저희는 여기에 방어선을... 어? 제로, 네가 왜 여기? 이봐, 마지막 유언이 제로에 대한 모함이라고? 널 죽인 게 다른 놈이라고 말해줘! 제로가 확실합니다. 야, 이런...
시스템 작동 중.
남은 포탑이 없어. 리스, 추가 화력은 없어?
아, 빌어먹을. 아, 어, 그래. 어, 바이퍼 드라이브를 궤도 레이저에 두고 왔지? 음, 지휘함을 파괴할 에너지가 남아있을지도 몰라. <laughs> 드라이브를 작동할 때까지 놈들을 막아줘. 암호가 필요해. 아, 내, 내가...
서둘러, 리스!
알았어, 알았다고. 잠깐, 어, 아, 저기 힌트 버튼이 있어. 최고의 요거트 아이스크림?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아, 놈들에게 발각됐어. 놈들이 대응 조치를 개시해서 조준할 수가 없어.
그냥 발사해!
알았어, 알았다고. 조준 완료, 발사!
오, 봐라, 쓰레기 같은 인간.
<laughs> 아름다워. <laughs> 너무 아름다워서 눈물이 날 지경이야. <laughs> 고마워, 볼트헌터. <clears throat> 아틀라스가 안전해졌어. 이제 제로만 찾으면 돼.
제로 걱정은 하지 마. 놈이 널 찾아낼 테니까.
가트가 어디서 개수작이야? 제로는 내 편이라고. <laughs> 어, 어, 보여? 마침 오는군. 지금 여기에 있다고. 제로, 모두 헛소리를... 어, 뭐야? 제로, 무슨 짓이야?
Succeeding you, Father.
안 돼! 아, 안 돼! 아! 볼트헌터, 제로가 날 죽이려고 해. 제로가 배신자였어. 나도 믿기 어렵지만 정말이야. 제로, 이러지 마. 우린 친구잖아.
넌 가족의 일원이 되어야 했어, 리스. 팀플레이어는 모두도 하고 싶다면 말이야. 오, 드디어 한...
상대를 잘못 골랐다고? <laughs> 그럼 죽어야지.
멍청한 제로텍! 안 돼!
잘했어, 볼트 헌터. 내 형제를 구해줘서 고마워. 저 변태는 이제 끝났어.
제로, 어디 있었어?
사냥 중이었어. 투항할 수 없었지. 무선 침묵.
말했지만 난 널 의심한 적 없어, 제로. 제로가 날 죽이려고 해. 제로가 배신자였어. 이 열쇠 조각을 넘기기 전에 마지막으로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 나한테 코수염이 어울린다고 생각해?
아니,
정말 끔찍해. 끌로 도려내고 싶을 정도야.
아, 알았어. 음, 덕분에 많은 생각이 드는군. <clears throat> 고마워, 볼트헌터. 꼭 기억하도록 하지. 자, 약속한 볼트 열쇠 조각이야.
저 나라호는 파괴되었다.
리스, 볼트는 어디 있지?
어, 볼트는 아폴리온 환승역 지하에 숨겨져 있어.
도시 한복판에 있다고? 왜 아무도 찾지 못한 거지?
예전에 아틀라스가 볼트 위에 포장 도로를 깔았거든. 취임 이후에 볼트를 발견했지만 인구 밀집 지역이라 도로를 철거할 수 없었지.
빨리 움직여야 해. 차를 타고 고가도로로 가자.
알았어. 난 볼트 헌터와 같이 갈게.
좋아, 마야. 장비를 챙기자. 첫 번째 볼트에는 뭘 가져가야 하지?
안 돼. 릴리스와 함께 있어.
뭐라고? 지금까지 뭘 위해 훈련한 건데?
아직은 아니야. 행성에서 보자고, 볼트 헌터. 이봐, 엘리. 우린 볼트에 무사히 안착하고 싶어. 준비된 게 있어?
그러잖아도 물어보길 기다리고 있었지. 프로젝트 더블 D를 시작할 준비됐어?
당연하지. 어, 엘리, 넌 변함이 없구나. 운전은 네가 해. 난 두 손을 써야 해서.
나쁜 놈들이 오고 있어.
전방에 기차역이 있어!
나와 맞서 싸워라.
릴리스, 들어왔어. 볼트의 아이들 찾자. 우리뿐인 것 같군, 볼트 헌터.
실력 좀 볼까?
간다.
집중해!
메카 가동!
흠집도 안 나잖아. 저 빛나는 것들을 쏴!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거야?
마음에 들어.
메카 가동!
지금이 기회야. 태워버려. 뭔지 몰라. 확실한 건 쏴야 한다는 거지. 괴물이 더 괴물처럼 변하고 있어.
쓰레기 같군.
볼트 사냥 완료.
<laughs> 대단히 멋졌어. <laughs> 정말 잘했어.
우와, 진짜 끝내준다.
아바? 함선에서 기다리라고 했잖아. 여긴 위험하다고.
볼트를 실제로 볼 기회를 날리라고? 여길 봐봐.
아바, 넌 아직 볼트 헌터가 아니야. 아무런 생각 없이 위험에 뛰어든다고 해서 볼트 헌터가 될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래, 물론 그렇겠지.
볼트 헌터, 안으로 들어가는 게 좋겠어. 천천히 가고 있어. 난 제자와 할 얘기가 있어.
전리품은 베데스의 몫이지.
볼트 헌터? 들려? 어, 놀라지 마. 릴리스의 능력을 사용한 새 통신기기를 시험하는 중이니까. 에코가 볼트의 경계를 뚫지는 못한 것 같군. 그러니 이걸 써야겠어. 그 안에서 뭘 찾았는지 참 궁금하단 말이야.
뭔지는 몰라도 마음에 드는데?
씨발! 씨발!
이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굉장한데? 볼트가 고대 에너지로 두 번째 볼트와 연결되어 있잖아. 이 좌표는 음, 에덴 식스군. 잘했어, 볼트 헌터. 다음 목적지로 향해야겠군. 마야와 제자를 데리고 함선으로 돌아와.
아바, 난 널 안전하게 지키려는 거야.
함선에 나만 놓고 가는 게? 나도 볼트 헌터가 될 수 있다며 약속했잖아!
될 거야. 네가 준비되면.
모두들 안녕? 아우, 트로이! 놈들이 남겨놓은 걸 봐.
우리 대신 힘든 일을 끝내줘서 고마워. 볼트 도둑놈들은 뇌가 없구나, 그지?
이렇게 가면 난 정말 신이 될 수 있겠어.
아, 우리가 신이 되는 거겠지.
우리라고 했잖아. 이제 할 일이 있어.
안 돼! 뭐 하는 거야?
우리 물건을 가져가려고. 봐, 괴물은 볼트의 힘을 보호하지 않아. 괴물 자체가 볼트의 힘인 거지.
그리고 이제는 모두 내 힘이지.
에바, 기생충의 몫도 남겨줘.
으.
가야 해. 당장.
녀석들을 혼내줘야지!
음.
저 버릇없는 년은 뭐지? 너야 그렇다 쳐도 저건 왜 저러는 건데?
아무도 아니야. 신경 꺼.
난 사이렌이 될 거야. 그리고 네 머리채를 대걸레로 만들겠어.
사이렌? <laughs> 정말 그렇게 생각해? 꼬마야, 넌 이곳을 벗어날 수조차 없을 거야.
내려놔. 네 동생을 죽여버리기 전에. 물러서 당장. 아! 아바, 안 돼! 준비를.
내 힘만 가져갈 수 있는 줄 알았어.
모든 사이렌이 그런 모양이지.
자, 우린 원하는 걸 얻었어.
거기다 보너스까지. 이봐, 혹시라도 사이렌이 된다면.